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오늘은 예쁜 원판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산에서 아주 멋진 원판화를 만났는데요. 산에 놔두고 가져오질 않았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야, 저거 특이하네. 잎이 이렇게 얇은데 꽃밥 한번 봐보세요. 꽃. 이야, 화형이 죽여주네, 죽여줘. 아따, 근데 꽃이 지금 하나뿐이 안 달렸어가지고. 이야, 진짜 이걸 색화했으면. 이야, 진짜 화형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이야, 진짜 아깝다. 이건 제대로 개화시키면 원판화인데 지금 잎이 요런데, 진짜 이거는 실험 삼아서 여기다 표기만 해놓고 내년에 와서 또 봐봐야 되겠네요. 이것이. 이야, 진짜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까워. 무심코 뚝 따버렸더만은 이것이 이제 개화되면서 늘어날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현 상태로만 두고 본다면 이게 상당한 원판화의 기질이 있어요. 원판화도 상당히 좋은 원판화 같아요. 보니까요. 보세요. 초점이 안 맞네. 원박지 가지고 표지를 바가지처럼 돼가지고 표지를 하네. 아, 근데 잎이 사실은 얕거든요. 아, 근데 잎사귀가 이렇게 특별한 아닌데 이렇게 잎이 지금 부드럽거든요. 근데 야, 연스 이렇게 또 좋은 꽃도 요놈은 좀 두껍네. 지금 꽃대 딴 자리가 지금 이쪽이거든. 이쪽인데 요놈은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것이 이렇게 그다지 뭐 썩 좋은 것은 아닌데 일반 하나하고 똑같은데, 지금 꽃이 이쪽에서 땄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됐네. 같은 것 같아 보니까 전부 다. 다른 것들은 별반 다른 난하고 그렇게 틀리지 않는데, 아무튼 진짜 일단 놔뒀다가 내년에 다시 꽃을 피워보는 걸로, 그때 다음에 내년에 다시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 일단 GPX로 표기를 해놨으니까 잘 놔두고. 아, 더 아쉽다. 꽃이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자, 그러면 이 란을 왜 집으로 가져와 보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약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현재 꽃의 형태로 봐서는 맞습니다. 두께도 상당히 두껍거든요. 화판이 두께도 두껍고, 그 다음에 화판의 형태도 이 정도면 원판화 아주 좋은 원판화입니다. 근데 이제 그 첫 번째는 이 꽃이 개화가 되지 않는 상태거든요. 근데 꽃 길이도 상당히 짧아요. 꽃 화대 길이도 원래 특성이 그렇지 않습니까? 화대도 짧고. 그런데 다 조건을 맞는데, 첫 번째가 개화가 되지 않았다는 거.
왜 그 이유를 드냐면요. 보편적으로 그 원판화 두화 이렇게 예라인들이 그러는데, 산에서 보면은 부엽토 속에서는 상당히 그런 기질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완전 개화 과정에서 개화 이제 꽃이 이렇게 벌어지는 과정에서 화판이 늘어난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이렇게 원판화라든가 두화가 귀한 이유가 그러거든요. 화판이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완전히 그 개화가 됐을 때, 아, 이거 원판화구나, 그거 가져오는 거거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합니다. 첫 번째 이유가 이제 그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난잎이 보편적으로 이제 원판화 정도 되면은 잎엽이든지 또 어떤 후육질이라든지 어떤 특성이 좀 있습니다. 특성이 있는데 이 지금 난 같은 경우에는 일반 난하고 난잎하고 똑같아요. 물론 뭐 전부 다 그런다고 한 이유는 뭐 그래야 해야 된다는 것은 없어요. 근데 제 경험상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두 번째 이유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 꽃이 하나뿐이 없다는 거예요. 꽃이 하나가 더 있어 가지고 이렇게 똑같다 그러면은 제가 가져오죠. 근데 지금 이 꽃은 하나뿐이 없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이유가 저한테는 저의 경험상 그 가져오면 안 된다, 남들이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더 지켜보기로 하자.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GPS 위성으로 찍어 놓거든요. 보편적으로 애라인들 다니시면 그 GPS 많이 가지고 다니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내년에 또 이제 뭐 꽃이 하나가 달려 있을지 또 두 개가 달려 있을지 그건 모르겠어요. 또 없으면 또 그 다음 해로 이제 봐야 되겠죠. 그래서 내년에 이제 이보다 조금 더 늦게 가든가 해가지고 이렇게 확인을 해 보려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GPS로만 이렇게 지정해 놨는데, 이게 지금 한 약간 세 가지 정도 제가 이렇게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전부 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말씀 드리는 게 다 맞다는 건 아닙니다. 아니는데 저희 경험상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경험이 좀 적을 때는, 야, 그게 부엽도 있을 때는 그냥 꽃이 동글동글동글 해가지고, 아, 이거 원판 안에 그냥 보면 전부 다 늘어납니다. 처음에 화형좋은 보추나 내지는 일반 보추나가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드시 이 원판화 두화만큼은 산에서 개화됐을 때, 그래야 확실하면, 그래도 또 집에서 또 배양하다 보면 또 그 제대로 안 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난 후육, 그 난의 상태가 그걸 좌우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난 이파리가 이렇게 후육질이라든지 그런 어떤 조건들이 갖춰 있으면은 거의 맞아 떨어져요. 근데 이 난같이 지금 일반 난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조금 의심을 합니다, 저도. 그래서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안 가져오고 내년에 한 번 더 보자, 그런 이유에서 지금 놔두고 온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어떤 경험을 이렇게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초보 애란인들은 아마 이런 것도 참고하셨으면 제 어떤 제가 가지고 있는 약간의 어떤 노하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100% 맞는 건 아니니까요. 어떤 그 참고를 하셔가지고 한번 산에 가셔서 또 이런 거 만나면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라고 한번 올려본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여튼 좋은 예쁜 꽃을 만나서 즐겁긴 합니다만 또 요즘 그 신종 바이러스 때문에 상당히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이런 것도 또 정상 상태로 돌아와 가지고 좋은 평상시 좋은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